안토니우스가 카이사르에게 왕관을 바쳤습니다. 한 달 후 카이사르는 암살을 당하고요. 그래서 옥타비아누스는 왕이 되려 한다는 느낌을 주지 않으려 노력했다고들 합니다. 라틴어에서 왕은 렉스입니다. 옥타비아누스 이후 로마 최고 권력자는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 엠퍼러라고 불리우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옥타비아누스의 고도의 정치술이라 평가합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왕이 되려 한다는 여론을 피하기 위해 렉스라는 단어를 피했다는 거죠. 글이나 말에 포함된 단어에는 전하고자 하는 이의 생각이 담기기 마련입니다. 동아시아에서 황제라는 단어의 창작자는 진시황입니다. 춘추 전국시대를 마무리하고 강력한 통일국가를 이룩한 최고 권력자임을 보여주기 위한 목적이 있었을 겁니다. 기존의 왕이라는 단어로는 부족하다고 여겼던 거죠. 아니, 역할 자체가 달랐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페르시아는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비옥한 초승달 지대를 지배하면서 샤한샤라는 단어를 창조하게 됩니다. 페르시아 지배 하에 국가들의 왕 위에 존재하는 자라는 뜻이죠. 진시황의 진나라와 달리 페르시아는 연방국가의 성격이 강했다고 합니다. 옥타비아누스가 개혁하려고 하는 로마는 건국 당시 렉스가 지배하던 시대의 로마가 아닙니다. 왕정시대 로마는 수도 로마의 일곱 개의 언덕과 그 주변 부족국가의 연합이었죠. 공화정 말기 로마는 지중해 일대를 모두 집어삼킨 거대한 국가였습니다. 근대적 의미에서 보면 제국이라 불리울만 합니다. 제국의 지도자가 황제라는 단순 연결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이죠. 공화정 말기 로마는 페르시아처럼 왕이 지배하는 국가의 연합체도 아닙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새로운 개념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에 걸맞는 새로운 용어의 필요성을 느꼈을 겁니다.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를 합장해 준 옥타비아누스는 로마 동방을 재편하고 수도 로마에 입성합니다. 기원전 이십구 년 팔월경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 일간의 화려한 개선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첫날은 미루어 두었던 일릴리아 정복전쟁을 기념했다고 합니다. 둘째 날은 악티움 해전을, 세 번째 날은 이집트 정복을 기념하는 개선식이었다고 하죠. 악티움 해전과 이집트 정복 당시 적은 공식적으로는 안토니우스가 아닌 클레오파트라였습니다. 아쉬웠을 겁니다. 개선식에 클레오파트라를 본뜬 인형만을 등장시킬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옥타비아누스는 차선책으로 카이사르의 친아들 카이사리온을 개선식에 세우려 하지는 않았습니다. 참, 카이사리온은 옥타비아누스가 자신을 살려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알렉산드리아로 돌아갔었다고 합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세상에 카이사르가 너무 많아도 좋지 않다라는 말로 죽음을 내리게 되고요. 내전 종식을 축하하며 원로원은 옥타비아누스에게 프린캡스라는 칭호를 부여합니다. 한니발 전쟁 당시 전황을 바꾼 공로를 인정받은 퀸투스 파비우스 막시무스, 자마에서 한니발을 물리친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 공화정 말기 로마 시민의 영웅이었던 그나이우스 폼페이우스 마그누스 등이 옥타비아누스의 선배 프린캡스들입니다. 프린캡스는 공화정 로마의 공직은 아닙니다. 로마 공화정은 집단 지도체제라 할 수 있고 원로원을 중심으로 운영이 되었죠. 집정관이 선출직으로 로마를 대표한다면 프린캡스는 상징적 로마의 대표인 겁니다. 입헌 군주국인 영국에서 총리와 왕의 관계를 떠올리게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프린캡스의 역할을 살펴보면 원로원 회의에서 첫 발언권을 가집니다. 또한 발언권을 누구에게 줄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었다고 하죠. 새로운 법안이 상정되기 전 프린캡스와의 상의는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국회 상임위원회 의장 역할과도 유사하다 할 수 있죠. 물론 강제 조항은 아닙니다. 민감한 사안에 대한 사전 조율 역할인 거죠. 그리고 외교사절에게는 원로원의 대표 역할을 수행을 하고요. 한마디로 일 년 임기의 집정관의 조력자이자 폭주를 막는 역할을 수행했다 볼 수 있습니다. 프린캡스라는 호칭을 부여받은 옥타비아누스는 당시 삼 년 연속 집정관을 지내고 있었죠. 공화정 로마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거의 모든 공직을 일 년 선출직이며 연임을 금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란 등의 특별한 경우에는 연임을 허용하기도 했었죠. 내란이라는 특수한 상황은 술라가 다시 한번 확인한, 그리고 카이사르가 준수했던 법, 그러니까 집정관을 지낸 사람은 십 년 후에나 다시 집정관에 오를 수 있다는 법을 유명무실하게 만들었었던 겁니다. 공화정 로마는 위기 상황에 대비한 법도 준비해두고 있었죠. 독재관이라는 공직입니다. 대체로 집정관 중 한 명을 원로원에서 지명을 합니다. 선출직이 아닌 거죠. 갑작스러운 전쟁이 발발하면 선거를 치를 여유가 없으니까요. 옥타비아누스는 독재관 취임을 제안받은 적도 있었지만 한 번도 취임은 한 적 없습니다. 독재관에게는 육 개월이라는 임기가 보장됩니다. 킨킨나투스는 십오 일 만에 전란을 극복하고 퇴임한 것으로 칭송을 받았죠. 옥타비아누스는 육 개월로는 새로운 로마를 위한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기에는 부족하다고 보았죠. 개혁은 고정관념을 깨는 과정처럼 지난하기 때문일 겁니다. 옥타비아누스 이전 카오스에 빠져들어가는 로마를 구하기 위해 노력한 이들은 독재관에 취임을 했었습니다. 육 개월로는 로마를 구하기에 부족한 시간이라는 점에는 동의를 했었던 듯 하고요. 그래서 술라도 카이사르도 모두 종신 독재관에 취임을 합니다. 술라는 원로원 개혁 등을 수행하고 삼 년 후 스스로 독재관에서 물러납니다. 카이사르는 네 번의 독재관에 취임을 하죠. 네 번째는 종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취임 후 한 달 만에 암살을 당하죠. 술라처럼 자진 사임을 했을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옥타비아누스에게는 육 개월로는 부족한 새로운 로마 구축이라는 과업이 주어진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내전의 상징처럼 되어 있는 종신 독재관 취임은 내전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원로원과 로마 시민들에게 찬물을 끼얹을 뿐이었을 겁니다. 프린캡스라는 호칭은 영향력을 유지하면서도 공화정 로마의 전통을 지키려 한다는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한계 또한 인식하고 있었을 거라 보여집니다. 한니발 전쟁에서 로마를 구원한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는 프린캡스였음에도 불구하고 대카토의 집요한 정치 공세 속에서 결국 실각을 하게 되죠. 스키피오는 스스로 물러나면서 한마디 하죠. 배은망덕한 조국이여, 그대는 내 뼈조차 갖지 못할 것이다. 수백 년 후 콜럼버스는 비슷한 말을 남깁니다. 내 죽어서도 스페인 땅을 결코 밟지 않겠다. 콜럼버스의 유해는 스페인 세비야 대성당에 있습니다. 아참, 대카토는 반카이사르파의 입이라 할 수 있는 소카토의 증조할아버지입니다. 이 년이 지난 기원전 이십칠 년 로마 원로원 회의장은 환호성으로 가득 찹니다. 옥타비아누스가 내전을 극복하기 위해 부여받았던 권한을 내려놓겠다고 선언을 하죠. 동시에 공화정 복귀를 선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삼 일 후 옥타비아누스는 아우구스투스라는 호칭을 부여받게 됩니다. 이 호칭을 제안한 이는 카이사르를 따라 갈리아 전쟁에 참전을 했었고 카이사르 암살 이후 안토니우스와 함께했던 루키우스 무난티우스 플랑쿠스입니다. 로마 정계에서 전통 귀족으로 분류되지는 않습니다. 신참자라 할 수 있죠. 그가 안토니우스를 등지게 된 것은 파르티아 원정 실패 때였습니다. 물론 내전 기간 동안에는 옥타비아누스를 상대로 강경한 모습을 보인 적은 없습니다. 어쩌면 원로원 내에서 중도파 정도로 여겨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에 그가 제안한 아우구스투스 호칭 부여는 특별한 거부감을 불러오지 않았을 겁니다. 아니, 폼페이우스에게 마그누스라는 호칭을 부여하거나 스키피오에게 아프리카누스라는 호칭을 부여하는 정도의 의미로 받아들여졌을 거라 여겨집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옥타비아누스의 창작물로 여겨집니다. 옥타비아누스 이후 아우구스투스는 황제를 칭하는 단어가 됩니다. 하지만 시작은 그저 존칭이었을 뿐입니다. 프린캡스가 시민 중에 일인자라는 뜻이라면 아우구스투스는 존엄한 자 혹은 신성한 자라는 뜻을 가집니다. 인간인 시민에서 이집트에서 취임한 파라오, 그러니까 신으로 옮아가는 과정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다신교 사회인 로마여도 신에 대한 경외심은 인간 사회의 뿌리 깊이 존재하니까요. 아우구스투스라는 호칭을 받았을 때 옥타비아누스가 공화정 복귀를 선언하면서 내려놓은 권한, 그러니까 위기 대처를 위해 임시로 부여받았던 권한은 세금 징수권, 그리고 시민들의 충성서약 정도였다고 합니다. 화폐 주조권과 군 통수권은 여전히 그의 손안에 있었습니다. 오랜 내전으로 국고는 바닥을 드러낸 상태였기에 기존의 화폐 주조권을 가졌던 원로원은 더 이상 그 권한을 수행할 수 없었던 상태였던 거죠. 이집트를 소유한 아우구스투스는 자연스럽게 권한을 넘겨받게 됩니다. 로즈차일드 가문을 연 마이어 암셀 로즈차일드가 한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내게 한 나라의 화폐 발행권과 통제권을 주어라. 그러면 누가 법을 만드는지 따위는 상관하지 않겠다. 공화정 로마에서 군 통수권은 집정관과 속주 총독에게 주어져 있었죠. 기원전 이십칠 년 아우구스투스는 집정관이었습니다. 속주 총독이 가진 군 통수권만 회수할 수 있다면 아우구스투스는 전군 통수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속주 재편 작업에 착수합니다. 표면적인 명분은 군축입니다. 원로원 속주는 후방이며 이미 로마화가 많이 진행되어 군대가 필요 없는 지역입니다. 황제 속주는 전방이거나 아직 로마의 인프라가 덜 침투한 지역입니다. 군대가 필요한 지역이었던 거죠. 내전을 기억하는 원로원과 로마 시민은 다수의 군사령관의 존재는 또 다른 내전으로 이어질 위험 요소로 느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로마에서 총사령관은 엠퍼러라는 단어로 이어지게 되죠. 유럽에서 사용되던 황제라는 의미를 담은 단어의 뿌리가 되는 거죠. 결국 신성한 옥타비아누스는 관직이 아닌 존칭만으로 유지하고 싶은 권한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사 년여가 지난 기원전 이십삼 년 아우구스투스는 건강상의 위기를 겪게 됩니다. 죽을 뻔했다고 하죠. 이는 정치적 위기로 이어지고요. 아우구스트는 위기 극복을 연임으로 이어오던 집정관직 사임과 호민관 특권 취득으로 이루어내게 됩니다. 공화정 로마는 날로 세력을 키워가는 평민들의 요구를 받아들여 평민들의 대표인 호민관 제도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기원전 사백구십사 년 성산 사건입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생물학적 족보로는 평민이기 때문에 호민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이사르의 후계자가 되면서 귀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호민관에 취임할 수는 없습니다. 호민관은 새로운 법을 제안할 수 있으며 신규 법안에 대한 투표권을 가진 평민 집회를 개최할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원로원이 독단적으로 통과시킨 법이 있다면 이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있습니다. 호민관의 폭주를 막기 위해 열 명의 호민관은 서로에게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권력 간의 견제를 위한 제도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우구스투스가 호민관 특권을 가지고 법안을 제안을 하거나 거부권을 행사했을 때 열 명의 호민관이 이에 반대할 수 있었을까요? 불가능하지는 않지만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사소한 행정조치까지도 법으로 만들어냈던 로마입니다. 액트라 불리우는 것의 원조인 거죠. 입법권은 행정권과 직결되어 있었던 겁니다. 현대적 의미의 삼권 분립의 하나의 권력인 사법권이 남아 있습니다. 기원전 삼십 년 옥타비아누스에게 원로원은 항소 재판권을 부여합니다. 대법원의 역할까지 수행하게 된 거죠. 입법, 사법, 행정권과 군 통수권까지 모두 손안에 넣은 겁니다. 인간 사회는 디엔에이를 알기 전부터 유전을 중시했습니다. 최근까지도 세계 도처에서 부모의 후광으로 선출직 지도자가 되는 경우를 흔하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옥타비아누스가 전면에 내세운 단어에는 카이사르도 있습니다. 민중의 영웅의 정식 후계자라는 주장을 담은 거죠. 카이사르는 로마 멸망 후에도 최고 지도자라는 의미를 가진 짜르, 카이저 등으로 계속 살아남게 됩니다. 스타워즈에서는 시즈로 나타나게 되고요.